생일 축하해. 감사해요. 주은 언니 맞죠? 내가 봤을 때 주, 알고 보니 재종 오빠. <laughs> 아니, 재종 오빠는 안 그럴 거예요. 재종 오빠가 제 생일 축하한다고 문자도 안 보내줬네요. 섭섭해요. 재종 오빠. 섭섭해요. 재종 오빠. 이거 클립 잘라가지고 올려주세요. 제... 주세요. 재종 오빠 섭섭해요. 제 생일인데 축하도 안 해주셨네요. 섭섭해요.
아, 안 돼!
이거 꼭 올려주세요. 윤재종 오빠 섭섭해요. 와, 소미한테는 졸업 선물이었나 생일 선물로 막, 막 선물도 주고 그랬는데 너무하시네요.
여러분, 정한에이드 구독해주세요.